구자룡, 유승현 앞쪽으로 길게 뒷공간에 때려놨습니다.
아, 좋습니다.
잘 잡아놨고요. 백힐 패스 연결됐습니다. 티아깅요 오버래핑 있습니다. 올라왔습니다. 크로스!
좋습니다.
몬타뇨! 부천이 10분도 되지 않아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일단은 부천이 확실히 뒤에서 빌드업을 통한 선군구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장면에서 크로스가 잘 올라갔거든요. 아, 몬타뇨가 완벽한 기회를 헤더로 득점을 하면서 또 세레머니 또한 털기춤이 나왔습니다.
네. 네, 부천은 다르다. K리그2의 저력을 볼 수 있습니다. 유승현의 오른발 크로스, 몬타뇨의 머리였습니다.
자,
오버래핑 올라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한 번에 잘 올라갔고요.
네.
수비 라인이 완성되기 전에 올라갔기 때문에 몬타뇨 선수가 확실히 좋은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아우, 섹시해요. 네.
아, 네, 네.
<laughs> 몬타뇨의 세레머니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몬타뇨가
오른쪽 구자룡 내줬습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승현 돌려줍니다. 갈레고입니다.
자, 반대쪽에 안쪽 들어온 선수 있습니다.
갈레고 갈레고 꺾어주었고요.
자, 몬타뇨!
몬타뇨! 몬타뇨! 두 번째 득점! 스코어는 2대0으로 바꾸고 있는 몬타뇨입니다.
자, 몬타뇨의 득점으로 제주와 한 걸음 더 가까이 갔습니다.
네, 이러면 제주 SK는 부천행 비행기를 좀 끊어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부천, 제주야 빨리 와라!
네.
아, 지금 보여주는 몬타뇨의 득점입니다.
하지만 여주는 또 뒤집어 봐야겠죠. 이렇게 몬타뇨의 득점이 나오면서 부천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갈레고의 cutback.
자, 여기 패스 갈랐어요.
그리고 몬타뇨.
좀 근데 아쉬운 점은 몬타뇨가 세레머니를 안 했어요, 지금.
네. 아, 네. 이미 오늘 보여줬거든요. 한 번 더 보고 싶었는데.
자, 네, 어떻게 보면 이영민 감독의 교체 전술이 성공입니다.
네.
갈레고가 사이드 쪽에서 패스를 갈랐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2대0으로 앞서.
앞쪽으로 길게. 몬타뇨입니다. 몬타뇨!
자, 몬타뇨!
해트트릭을 향해 갑니다. 몬타뇨!
아!
막혔고요. 아직 있어요. 정희웅 내줬습니다.
자, 뒤에 쏘!
갈레고! 경기에 쐐기를 박습니다. 부천! 제주 SK 부천으로 와라! 갈레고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제주는 이제 비행기 티켓을 끊어야 됩니다.
네, 갈레고까지 득점에 성공하면서 이제 부천이 여주를 상대로 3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몬타뇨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었는데 선방을 하면서 볼이 흘러나왔거든요.
네.
아, 이 리바운드 다이드 볼을 갈레고에 연결이 되면서 아, 여기서 보시죠. 잘 치고 들어갔어요.
아, 몬타뇨.
네.
일단 막아냈는데 여기서 정희용이 갈레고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갈레고의 왼발 약간 빗맞았습니다만 골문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대단한 게 저 갈레고가 치고 들어가는 힘을 보세요.
네. 갈레고의 왼발. 그대로 부천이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경기 시간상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부천은 이변의 대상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까지 부천FC는 여주를 상대로 3골 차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안산이 평택이 골을 먹으면서 2대1 상황이에요.
몬타뇨 선수를 이랜드에서 영입해오면서 좀 장신의 포워드가 필요했던 부천에게는 힘이 됐습니다.
아, 좋아요. 예!
결국엔 여주가 부천을 뚫어냅니다. 스코어 3대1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주도 K3에서 경쟁력이 상당히 좋은 팀이거든요. 자, 이 슈팅을 통해서 여주가 왜 K3에서 강자인지를 보여주는 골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김원준의 왼발이 오늘 불을 뿜습니다. 스코어 3대1.
자, 여기서 패스가 잘 들어갔고요.
야, 김원준의 왼발 깔끔했습니다.
자, 그래도 확실히 여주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여주 일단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